밤하늘 둥근 달 동도동 떠오르고 희뿌연 달무리 보슬보슬
날날 말랑말랑 동그란 인절미에다 고소한 콩가루 뿌려놓았나. 아, 맛있겠다. 뚜뚜뚜뚱 둥근 달 이쁘야 뿌려놓았네. 아, 맛있겠다. 뚜뚜뚜뚱 둥근 달 이쁘야 달떡이다. 하늘이 둥근 달
동동동 떠오르고 희뿌연 달무리 보슬보슬 흩날리네.
말랑말랑 동그란
인절미에다 고소한 콩가루 뿌려놓았나.
하나 아, 맛있겠다.
아, 맛,
뚜뚜뚱 둥근 달 이쁘얀 사랑이 잘 먹었네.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동도도동 둥근 달 음, 빼어 물면 온몸에 활기 가득 맛있는 달떡이다.
뚜두둥 둥근 달 달떡이다. 음, 음.
아빠가 아파도 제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
아, 광고 싫어.
밤하늘 둥근 달 동도동 떠오르고 희뿌연 달무리 보슬보슬 흩날리네. 말랑말랑 동그란
인절미에다 고소한 콩가루 뿌려놓았나. 아, 맛있겠다. 동도도동 둥근 달 콩가루 은가루 뿌려놓았네. 아, 맛있겠다. 동도도동 둥근 달 음, 빼어 물면 온몸에 달빛 가득 맛있는 달떡이다.
하늘 둥근 달 동도동 떠오르고 산구형 달무리 보슬보슬 흩날리네. 알랑알랑 동그란 인절미에다 고소한 콩가루 뿌려놓았나. 아, 맛있겠다. 동도도동 둥근 달 은가루 은가루 뿌려놓았네. 아, 맛있겠다. 동도도동 둥근 달 작은 입 베어 물면 온몸에 달빛 가득 맛있는 달떡이다.
네.
세상에서 가장 좋은 사랑, 엄지민 친구의 엄마는 사랑을 만드는 요술쟁이.
우리 엄마는 요술쟁이. 어떤 일이든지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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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심술을 피면 먼저 알아주죠. 우리 엄마 손은 요술쟁이. 네가 이미 힘들면 손을 내밀면 엄마는 널 사랑한다 살짝 안아줘요. 엄마의 품에 오가면 행복한 생각을 해봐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네 거예요. 우리 아빠는 요술쟁이. 날 이루게 하는 거 몰라도 슬픈 대신 행복하는 엄마의 사랑. 우리 엄마는
요술쟁이 어떤 일이든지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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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서 좋은 엄마의 사랑.
펑퍼벙펑펑 터지는 화사한 봄을 기다리며
누가 누가 잘하나 출발!
음, 이거 말고 다른 거.
응? 어떤 노래? 알까?
이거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사랑,
어, 이무진의 아무 아무 노래.
응. 아무 노래?
친구가 정월 대보름을 맞아 부르는 노래 달떡.
아니, 말하지 마. 시끄럽게. 시끄럽게 말하지 마. 시끄럽게. 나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
밤하늘 둥근 달 둥둥 떠오르고 북부.
아, 광고 소리 안 돼.
새로 찍는 게 안 나아, 그러면? 새로 찍으라. 새로 찍는 게 안 나? 새로 안 찍고?
어, 얘 이무진이야.
응.
안 믿게 만든다는 건 참 많아요. 애써는 너 하나 그리고 우리 말 사실 더할 나위 없이 그거면 됐지요. 우리만의 기억이란 선물이지요. 너로 인해 난 놀랍게도 변한 게.